거절합니다. 배척합니다. 거부합니다. 이것은 찰스 보이콧과 도쿄올림픽 이야기. 안녕하세요. 디사이드 코리아 저 대표입니다. 여러분 혹시 찰스 보이콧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보이콧은 아는데 찰스 보이콧이 누구죠? 이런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우선 친숙한 단어 보이콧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콧의 사전적 의미로서는 부당한 행위에 대항하여 정치, 경제, 사회, 노동에서 조직적, 집단적으로 벌이는 거부운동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보이콧은 기본적으로 부당한 행동에 대한 거부, 배척, 거절에 대한 운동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떠한 관점에서는 한국 문화로 볼 만큼 보이콧이 매우 친숙합니다. 이러한 보이콧의 단어가 한 인물로부터 유래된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일방적으로 정치적, 경제적 단어에서는 합성어들이 많은데 이 보이콧은 특이하게도 한 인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분이 찰스 보이콧입니다. 한때 군인이었던 영국인 찰스 보이콧은 천팔백칠십삼 년 북아일랜드의 광활한 토지 관리인이 됩니다. 육 년 뒤 천팔백칠십구 년 찰스 보이콧이 관리하던 그 지역에 대기근이 와 토지를 빌려 쓰는 농부들이 찰스 보이콧을 찾아가 토지 대여료를 깎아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평상시에 매우 깐깐하고 원칙주의자였던 찰스 보이콧은 그 누구도 어떠한 예외도 없이 모조리 원래 내기로 했었던 토지 대여료를 내도록 농부들을 닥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기근이 엄청난 대기근이었다는 게 문제였어요. 얼마나 대단했냐면 현재 배우는 세계사에서도 삼 차 대기근으로 나올 정도니까 뭐 실로 대단했습니다. 여튼 풀 한 포기도 없는 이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찰스 보이콧이 대여료를 깎아주지 않자 농부들은 화가 정말 많이 났습니다. 이렇게 분노한 농부들은 서로 조직하고 연대해서 찰스 보이콧을 철저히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누구도 찰스 보이콧한테 먹을 것을 팔지 않아 찰스 보이콧이 아사 직전까지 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이콧의 유래입니다. 즉 찰스 보이콧이 보이콧을 당하게 된 것이지요. 현재 대한민국은 보이콧 열기로 뜨겁습니다. 일본에 대한 불매운동이 단순히 사지 않는 것을 넘어 팔지 않는 것까지 광범위하게 커져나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일본 관광을 자제하자라는 것에서 넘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까지 보이콧하자라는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화는 이러한 도쿄올림픽 보이콧에 관련된 찬성과 반대 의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올림픽 보이콧을 찬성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한 데에서 좀 하자입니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이 상당히 위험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실제로 후쿠시마에는 여전히 거주 제한구역이 남아있으며 심지어 경기장 주변에 오염토로 포장된 검은 부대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또한 이 오염토를 없앤다고 한들 이것을 제대로 처리했는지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도쿄올림픽 자체가 스포츠 정신을 훼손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올림픽은 절대적으로 정치의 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도쿄올림픽은 이미 정치적 메시지로 스포츠 정신이 훼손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독도를 일본은 자신의 영토로서 지도에 표기하였고 나아가 다케시마라고 표기까지 하였습니다. 한국 정부의 삭제 요청에도 불구하고 일본 도쿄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는 일본이 갖고 있는 객관적인 지도를 활용했다며 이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이는 평창올림픽 당시 독도 표기에 대하여 일본 정부의 항의를 수용하고 삭제해준 것과 매우 대비되는 형태입니다. 애초에 스포츠 정신이 훼손되고 정치적인 메시지만 남아있는 올림픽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세 번째는 불매운동의 연장선으로서 보이콧해야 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방사능의 위험성뿐만 아니라 일본의 부당한 행동 때문에 보이콧하자는 것인데요. 이것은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불매운동과 일맥상통하고 있는 방향입니다. 일본 물건을 사지도 팔지도 않는 이러한 형태에서 올림픽을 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보이콧은 조직적 집단적 행동으로서 국가를 구성하는 다수의 국민들이 찬성한다고 한다면 이를 국가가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으로도 이러한 정치적 이슈 때문에 국가가 직접 보이콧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칠십육 년 하계올림픽 당시 인종차별을 정책으로 사용하던 남아공과 친선 경기를 한 네덜란드에 반발하여 여러 아프리카 국가들이 실제로 보이콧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 뒤로 사 년, 팔십 년 모스크바 올림픽 당시 소련의 아프간 침공으로 인해 서방의 육십 개에 넘는 국가들이 보이콧한 사례 또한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의 보이콧은 일본의 부당한 행동과 방사능의 위협에 따른 정당한 행동이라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이번에는 도쿄올림픽 보이콧에 대한 반대 세 가지 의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성적으로 이 상황을 판단해보자 이겁니다. 보이콧은 부당함에 대한 감정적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정적 행동에 대해서는 때론 이성적인 부분을 누락하고 오히려 그 목적에 대해 치우치기 마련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냉정하게 이 상황을 바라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이 보이콧한다는 것 이것 자체만으로서는 보이콧의 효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스포츠 강국인 미국, 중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과 함께 보이콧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삼십이 년 서울 개성올림픽의 준비에 있어서 도쿄올림픽 보이콧이 큰 장애가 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오씨 헌장에 따라 정치적인 개입을 금지해야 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올림픽에서 민감한 정치적 문제는 언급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도쿄올림픽에서는 다양한 정치적 문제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한 대처로 정치적인 방법으로서 도쿄올림픽을 보이콧하게 된다면 일본의 책임을 덜어줄 뿐입니다. 오히려 한국은 도쿄올림픽에 참석하여 스포츠 정신을 존중하고 일본이 행하고 있는 이런 정치적인 문제점들을 국제적으로 이슈화하고 아이오씨에 제소해야 됩니다. 이것이 더욱더 효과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올림픽 보이콧은 국민이 아니라 국가대표 그리고 올림픽위원회에서 결정해야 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보이콧 반대론에서도 왜 우리가 올림픽을 보이콧하고 싶은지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국 올림픽위원회에서는 안전한 먹거리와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이오씨와 도쿄 조직위원회에 여러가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올림픽위원회는 선수들이 올림픽에 나아가 제대로 뛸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이며 이것을 준비하는 기관이란 점에 있습니다. 만약 정치적인 이슈로 보이콧을 하게 된다면 이들의 정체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올림픽위원회에서 국가적 차원의 보이콧이 아니라 개인적인 차원이 옳다고 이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도쿄올림픽 보이콧에 대하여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남녀노소 정치문화가 즐거워진다. 디사이드 코리아 좌대표였습니다.